자, 갓선묵의 일풀 오늘은 십칠 번이에요. 십칠 번 가보도록 할게요. 그림과는 기단이 변질되는 과정을 나는 겨울철 어느 날 우리나라 주변의 위성영상을 나타낸 것이다. 그렇습니다. 기단의 변질 문제죠. 이거는 어, 자료를 좀 보면 답이 좀 나와요. 겨울철이니까 중국 한랭 건조 그 찬 공기 덩어리가 여기 황해를 지나가면서 바다가 좀 따뜻해요. 덜 추워지거든요. 그래서 열과 수증기를 공급받을 때 따뜻해지면 공기는 가열되는데 위로 올라가기 시작하잖아요. 따뜻해지니까 가벼워져서. 근데 수증기도 공급받았어. 공기 상승하면 구름 많이 생긴다 그랬죠? 그래서 공기 상승하고 구름이 큰 구름이 생깁니다. 중요한 용어 하나 나와야죠. 안정이에요, 불안정이에요? 공기가 자기 자리를 벗어나 상승하기 시작했다. 불안정해졌다. 기억하시고 불안정해진 겁니다. 큰 구름 생기고 비 쫙 눈 내리고 폭설 내리는 거예요. 이게 기단의 변질에서 굉장히 잘 나오는 얘기죠. 그래서 우리나라 서해안 지역에 폭설이 내리고 있다는 거 기억해 주시고, 자, 그런데 말이죠. 이 문제와 상관없지만 그래도 또 여러분들한테 또 혹시 나올 줄 몰라서 조금 더 어려운 문제를 낸다면 이런 게 있습니다. 여름철에 여름철에 북태평양 기단 있잖아요. 고온다습이에요. 커진단 말이에요. 북태평양 기단이 커지면서 이제 우리나라를 덮어요. 그리고 북태평양 고기압 커지잖아요. 여기서 바람이 쭉 오는데 이 바람의 입장에서 보면요, 자기는 워낙 더운 데 살던 거기 때문에 여기 오면 여기 바다가 차가운 거예요. 육지와 만나면 더 차가워지죠. 더 차가워지는 건 아니지만 또 바다는 차갑습니다. 쏘리. 그래서 일단 이 바다는 차가운 바다예요. 그럼 어떻게 돼야 돼요? 냉각이 됩니다. 공기는요, 냉각이 되면 거기서 응결이 나고 물방울들이 생겨요. 그래서 여러분들 여름철에 찬 음료수 딱 놓으면 차가우니까 공기, 다음 공기들이 냉각이 돼갖고 물방울 맺히는 거 볼 수 있잖아요. 그죠? 이거 찍는 게 이제 여름철 선생님 반팔 입었죠? 여름철이잖아요. 그죠? 그런 거예요. 그래서 여기 응결이 일어나서 안개 많이 생깁니다. 안개. 이런 경우에는 따뜻한 공기 덩어리가 냉각이 된 거기 때문에요. 공기는 안정이라고 얘기를 하고, 그래서 우리 남해안 지역의 여름철에 안개가 잘 껴요. 이것도 기단의 변질이에요. 근데 주로 이것만 많이 문제를 내는데 응용해서 이런 거 낼 수 있어요. 한번 기억해 두시면 언젠가 써먹을 때가 있을 것 같고요. 자, 이제 문제풀이로 갈게요. 음, 기억. 가는 기단이 발원지보다 고위도로 이동할 때 고위도로 저 북쪽으로 올라가면 더 추워져야지. 옆으로 가는 거예요. 옆으로. 사실은 솔직하게 얘기를 하면 살짝 밑으로 내려오는 겁니다. 시베리아 기단 이쪽이기 때문에 우리나라 쭉 이렇게 내려와서 황해를 건너와서 이쪽에서 이제 여기. 알겠죠? 음, 폭설을 내리게 되는 거예요. 고위도는 아니에요.
니은, 나일 때 우리나라 서해안의 폭설. 그래서 이제 기단의 변질로 폭설을 내리는 겁니다. 다시 이걸 왜 교과서에서 가르치느냐. 교과서에서 저기압 통과할 때 또 온난전선, 한랭전선, 온대저기압은 이걸 갖고 지나가잖아요. 태풍, 열대저기압 통과할 때 그때 이제 비 내리고 막 이런 것만 가르치는데, 그런데 이거는 지금 고기압과 저기압이랑 별로 상관이 없는 거죠. 전선을 동반한 저기압이 지나가지 않아도, 그런 게 없어도 공기덩어리 자체가 성질이 변해서 강한 비나 눈이 내릴 수 있어. 이런 상황도 있어. 그걸 교과서에서 가르쳐 주는 거거든요. 그렇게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. 그래서 서해안 폭설 맞는 얘기고, 디귿, 시베리아 기단이 과거정에 변질되면 나와 같은 구름 분포를 보일 수 있다. 그래서 이제 기단의 변질인 거죠. 원래 출발할 때는 한랭 건조한 거였었는데 가열되고 수증기 공급받고 따뜻해지고 좀 이렇게 어, 수증기 많이 공급받아갖고 다습해지고 그 서해안 지역에 폭설을 내리는 거니까 디귿도 맞는 얘기가 되겠습니다.